사이처럼 말을 다 바꿔버려. 네 눈이 뛰어버려. 막강이 뛰어올라 하늘 위로 구석에서
슬퍼 냈다 슬퍼 지옥 냈다 슬퍼 웃을 없어 냈다 슬퍼. 그래서 찾은 내가 초이스. 너의 몸을 살짝 해수 주승이가 살짝 해수 비에 배를 싸우시 너의 머리 핸드백
다 지워버려. 네 몸속 수와인의 샤 스타일처럼 말을
다 바라는 듯이 멋있처럼
바꿔버려. 네 눈이 뛰어버려. 막강이 뛰어올라 하늘 위로 구석에서
You wanna sex me, you wanna sex me, you wanna jump with me.
할 준비됐나?
You wanna sex with me, you wanna sex with me, you wanna jump with me. 널 원해 너여, 널 원해 yeah, 널 원해. Oh my God. 감사합니다. Thank you. 힘들어.
자, 여러분 많은 박수 함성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거 뭐 여기 와서 서른 살 먹었다고 비빌 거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해왔고요. 그래서 저희가 만든 타이틀곡을 이제 이 노래는 그 아마 다 따라 부르기 쉬운 노래예요. 남은 두 곡이 있는데 이거 부르고 그냥 어, 숨이 너무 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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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픈가?
이게
아픈가?
하루하루가 다릅니다 이제.
혈압, 고지혈증, 족저근막염,
네. 족저근막염.
당뇨병.
어, 서로가 그냥 늘었나? 당, 그것도 늘었나?
어? 뭐가 들어?
당뇨병.
당뇨, 아, 난 당뇨가 있었지.
아,
어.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당뇨 관리는 꼭 하셔야 됩니다.
오십넘지예.
아니에요! 안 넘거든요.
두 살, 두 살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위해 가지고 그 저희 톰밴드 일 호 팬 계십니다.
예.
박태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거 우리가 나름 와,
아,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감히 한 우리가 한 십 집 정도 꿈을 꿀 수 있게 해준 우리 일 호 팬 태진 형님께 이 노래를 바칩니다.
아, 그렇죠. 우리들은 락커다. Let's go!
굉장히 쉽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굉장히 쉽다니까요.
We are, we are, we are, we are the rockers.
우리 가지 평범한 친구야. 우리들은 언제나 꿈을 꾸는 사람이들. 우리들은
We are, we are, you are the rockers.
어느 우리 멋져 생각대로 살잖아 하는 거야. 살기도 바쁜 세상 생각을 바꿔 창을 바라봐. 너무나도 아름다운 세상 우리들을 만든 서로만 좀 대제. 맞지? 대제. 하나, 둘, 셋, 넷. 우리들은 락커다. 우리들은 락커다. 우리들은 락커다. 우리들은 락커다. 가자! 뛰어! We are rocker! We are rocker, rocker! We are rocker! We are rocker, rocker! You are rocker! You are rocker, rocker! We are rocker! We are rocker, rocker! Rock and roll 소리 질러! 베이스 허성용, Keyboard 김하영, 기타 임영철, 드럼 전세우. We are, we are Tom Band! Thank you!
Thank you.
한 곡 남았대. 한 곡 남았대. 자, 해보세요. 우리가 우리 특징이 뭔지 압니까? 그 노래가 꼭 마지막 곡 같이 노래가 지금. 맞죠 지금?
너무 힘들어.
자, 자,
와, 아, 저 요즘 헬스 하는데 와, 안 했으면 어쩔 뻔했노.
자, 자. 맞지? 진짜다.
어, 헬스하지.
거짓말.
공연 일정 잡히고 나서 헬스 시작했다. 아, 죄송합니다. 마지막 노래가 하나 남았습니다. 바로 날아라 시방새이고요.
예!
공식 멘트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네. 경민이가 없기 때문에 제가 혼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세상 살아가면서 남에게 욕할 수 있는 기회 쉽게 찾아오지 않을 겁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께 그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칠 겁니다. 칠 겁니다. 시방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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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방새. 요렇게 할 건데, 요렇게 할 건데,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찰지게 욕을 하고 싶다. 시방새와 시방새 사이에 숫자 이를 넣으면 됩니다. 자, 해볼까요? 시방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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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방새, 이 시방새, 이 시방새. 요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잘 들으셨지?
여러분들 살면서 진짜 욕하고 싶은 새끼들 머리 마음속에 하나씩 있을 겁니다. 직장 상사 돈 빌리고 안 가면 그 씨발 새끼 그거, 예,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새끼 그거. 대통령!
그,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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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그 씨새 그거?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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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대통령 죄송해요.
와, 그거 한테 욕이, 욕이 좀 약한데.
잘못 나왔어요.
들릴라.
이 동네 사는 사람 아닙니까 혹시?
아유 잘못 나왔어요.
어, 네, 이 동네 사는 사람입니다.
들릴라.
예.
대통령 아니야.
어, 그분들에게 크게 들리소를 따, 다 같이 시방새 따라해 주시면 되고, 단 마음속에 한 명은 떠올리되 가족은 건드리지 않습니다. 어, 엄마가 밉다, 엄마한테 욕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
아빠가 밉다, 아빠한테 욕하는 거 아닙니다. 엄마, 아빠, 가족을 제외한 나머지 한 명을 가슴속에 떠올리면서 마지막 노래 함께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아라 시방새입니다.
네, 저 마지막 곡입니다. 마지막 밴드 스톤 파이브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많은 박수! 함성! 시방새 외쳐주십시오!
시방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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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방새.
울어라 울어라 시방새 날아라 시방새 울어라 울어라 시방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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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방새. 기타 한번 주이소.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생각보다 괜찮은 밴드 톰 밴드였습니다. Thank you. 오늘 공연 특수성 관계로 앵콜은 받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멋진 밴드 한 팀 남아있잖아요. 스톤파이브 모십니다. 나와주세요.